네, 안녕하십니까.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 예, 요번에 또 요청 종목이 하나 들어서 이제 또 하나 봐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번 편에는 셀트리온, KEC, 그리고 한국전자홀딩스 이렇게 세 종목을 갈 건데요. 음. 자, 중대형주죠. 중대형주면은 이렇게 한번 맞춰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예, 이십선 삼선 파생 매매법으로 한번, 예, 체크를 해보려고 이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은 들어갈 때인가 안 돼, 들어갈 때인가 딱 지켜보면, 찍어보면, 예, 들어가면 안 되겠죠. 아, 그리고 간단히 말씀드린 이십선 삼생 파생 매매법 같은 경우는 제 그 유튜브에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거고, 음, 한번 쭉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저 대형주, 중대형주에만 제가 해당이 된다 그랬죠. 자, 뭐 이거 뭐 갔으니까 뭐 이렇게 맞춰보면 다 대-, 맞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겠지만 그렇진 않아요. 예, 그래서 그물 하나 거서 삼십삼 일선이 무슨 색깔이죠? 보라색 선이죠. 이 보라색 선이 서 있을 때 각이 산다. 근데 요때 언제 사야 되느냐, 매수 타이밍이. 예. 자, 지금 오게 되면 이제 간단하게 삼십삼 일선이 평자로 기고 있을 때도 매수해도 돼요. 자, 언제 사느냐. 어, 자, 위쪽에 올라왔을 때 매도는 언제 하느냐. 요 파란색 선이 뚫렸을 때. 그러니까 간단하게 여기 있죠. 하나, 둘, 세 개 선이 있는데, 자, 매도는 파란색 선이 뚫렸을 때 하고 매수는 검은색 선 위에 올라왔을 때 한다. 그러면 간단하게 검은색 선 위에 올라온 날짜 기준으로, 어, 만약에 이때 사셨어요. 예, 검은색 선 위로 올라온 날짜 안전하게. 자, 쭉 가다 매수 재미없죠. 뭐 이 주, 이 주 재미없었고, 자, 그리고 파란색 선 이탈 안 했으니 홀딩. 자, 그리고 막는다. 어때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자, 그러면 십이만 구천 원이죠. 예, 여기서 꼭대기에서 샀다고 쳐도, 예, 종가 기준으로, 예, 십만 삼천 원이죠. 예, 예, 뭐 대충 한 십칠, 십팔 퍼센트 수익이 났겠죠. 근데 어떻게 돼 있어요? 안 떨어졌잖아요. 그쵸? 파란색 밑으로 안 떨어졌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다시 갖고 있어야죠. 예, 어떻게 쭉 왔어요. 예, 어땠어요? 여기죠. 자, 그리고 하향을 하더니, 어, 빠졌어요. 이땐 팔아야 되겠죠. 예, 이때 팔 가격이 종가 기준으로 십사만 칠천구백 원. 여기서 잡으셔갖고 십사만 팔천구백 원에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음봉 빠졌을 때. 자, 오다가 어? 다시 뚫고 올라왔네. 다시 사셨어요. 예, 뚫는 순간 사시면 참 좋긴 좋은데 뭐 좀 고민하시겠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파란 선 회복할 때 바로 샀을 거예요. 예, 파란 선 회복할 때 다시 샀다가 다시 갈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삼십삼 일선이 우상향일 때 안 뚫리면 그냥 갖고 가셔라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어, 법칙대로 팔았고 샀고 팔았고 샀어요. 예, 수수료 좀 날렸겠지만 다시 올라가죠. 예. 자, 이런 식으로 매매 패턴이 반복이 되는 거죠. 예. 이 상태에서 뚫렸죠. 삼십삼 일선 안 뚫렸고요. 그럼 갖고 간다. 예. 아, 삼십삼 일선 뚫렸네요. 그러다가 다시 회복을 시켜놨죠. 어떻게 해요? 다시 타이죠.
자, 이렇게만 하셔도 셀트리온은 껌입니다. 껌. 그쵸? 제가 이제 왜 이십 선 삼 생 파생 매매법을 말씀드렸냐면 중대형주에만 하시라고. 왜? 변동성이 별로 없으니까, 변동폭이 크지 않으니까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바닥에서 잡으시고 원하시는 때 팔면 되겠죠. 나는 칠 퍼센트 룰이 있다. 그럼 칠 퍼센트에 팔면 되고, 십 퍼센트 룰이 있다. 그럼 십 퍼센트 룰 팔면 되고, 아, 그러면 나는 칠 퍼센트만 가면 무조건 팔 거야. 십 퍼센트만 가면 무조건 팔 거야. 여기서 거래량 이런 걸 좀 봐주긴 해야 되겠지만 그런 것까지 못 보신다라도 크게 상관은 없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올라와서 사고, 어, 여기서는 아, 나는 윗꼬리가 길게 나올 때 팔 거야. 예, 제대로 파신 거죠. 그럼 그쵸? 예, 이렇게 쭉 가다가 아, 언제 매매를 매도를 해야 되냐. 그쵸? 그게 중요한 거겠죠. 쭉 왔어요. 어, 이십 선이 삼십삼 일선이 하향으로 친대. 예, 각이 생기죠. 각이 생기고 각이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했죠? 절대 사지 말라고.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못 타요. 이렇게 타도 삼십삼 일선이 하향일 때는 사면 안 되는 거죠. 맞고 떨어질 확률이 상당히 크니까. 예, 이 상태로. 자, 각을 쭉 죽이다가 어떻게 했어요? 각이 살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요. 그 위쪽 부분에서 각이 살리는 부분이 나왔죠. 예. 이거는 만약에 저한테 의뢰를 안 하셔도 되겠죠. 삼십삼 일선, 아니 이십일 선 삼성 파생법만 쓰셨어도 저한테 문의를 하실 필요가 없겠죠. 이런 걸 뭐하러 문의를 하세요. 제가 가르쳐드린 그거 동영상 공부만 한 삼, 사십 분만, 한 시간만 하시고 두세 시간만 하시고 몇 군데 한번 대보고, 진짜 주식할 거면 저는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좋은 기법을 알려드렸는데, 어, 저는 깜짝 놀랐어요. 너무 안 보셔가지고. 예. 그렇게 좋은 매매법을 만들어서, 어, 제가 알려드린 건데, 자, 그럼 어때요? 뚫렸죠? 매도하시면 되잖아요. 그럼 어때요? 여기서 사셨다고 치면, 예. 여기서는 충분히 팔 수 있었고, 못 팔아도 본전 이상이에요. 그쵸? 예. 자, 또 꺾이죠. 참 이상하네. 그 매매법을 셀트리온, 네, 이제 대형주는 솔직히 안 받으려고 그걸 올린 것도 있긴 있지만, 자, 희한하네요. 예. 그래서 이것도 매수 타이밍 왔잖아요. 그쵸? 이, 이게 어렵나요? 예. 삼십삼 선 꺾이면 절대 사지 마라. 그쵸? 예, 쭉 왔죠. 하향 곡선에서. 예, 절대 좋은 수익이 나올 수가 없어요. 삼십삼 선이 하향 곡선이면. 예, 그쵸? 그럼 어때 쭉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 예. 그 다음에 어, 오름 곡선, 오름차선이 나왔을 때 바닥 집어보고 선 자체에서 뜨는 각이 나오면, 그쵸? 사이죠? 예, 겁먹지 말고 사고, 언제요? 파란색 선 안 뚫리면, 그쵸? 파란색 뚫리면 빼고 올라서 하면 다시 사고, 다시 안 빠진 적이 없죠? 예, 갖고 갔어요. 여기죠. 좀 난 짧게 잡겠다 그러면 검은 선에서 팔면 되겠죠? 예, 검은 선에서. 어. 이거 세팅 방법하고 다 알려드렸는데, 예. 그 안 보신 거죠? 안 보셨으니까 문의를 하시겠죠?
그럼 셀트리온이 지금 살 들어갈 때냐? 예, 어떻게 돼 있죠? 예, 들어가면 안 되는 각이네요. 제가 봤을 때는 들어가면 안 되는 각이죠. 예, 만약에 입-, 입고 하시-, 저거 뭐야, 매수를 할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셔서 매수를 하시려고 그랬으면 바닥이라고요? 예, 뭘 보고 판단을 하십니까? 어쨌든 바닥은 맞긴 맞는데 지금 자체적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죠. 훨씬 더 오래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 요거 꺾인 다음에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예, 삼십삼 일선. 예. 하향각에서는 어떻게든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향각에서는 들어갈 수도 없고, 예, 이 상태죠. 예, 하향 들어가기 전부터도 마찬가지고 징조가 나오잖아요. 그쵸? 예, 좀 올리더라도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냐 없냐는, 아, 여기서만 들어가셔도 어때요? 아, 중간에만 들어가도 꽤 먹어요. 그쵸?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중대형주에서. 예, 이걸 왜, 어, 어쨌든, 어, 안 보셔서 처음 보신 분일 수도 있으니까, 예, 말씀드리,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제 동영상 보시면 이십일선 삼성 파생 매매법이라고 동영상 강의해 놓은 게 있어요. 그것만 보셔도 불패예요. 가능해요. 충분히. 제가 이거 연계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끝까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대형주는 그걸로 하는 거예요. 저도 그걸로 해요. 귀찮아서. 근데 대형주 제가 잘 안 하니까 그걸 안 쓰는 거지. 그렇게 좀 매매법 알려드린 거니까 요런 거 한번 보시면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요거 지금은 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말고 지지라인만 잡아드릴게요. 요렇게 요거 안 뚫리면 홀딩. 예, 간단하죠. 대형주는 쉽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게 더 편해요. 예, 이 라인 잡는 게 이게 더 편해서 가는 거니까 다른 분들은 요거 쓰세요. 요거 쓰시면 상당히 도움 되니까 요거 설정 방법도 되게 간단하거든요. 그거 다 알려놨으니까, 올려놨으니까 그대로만 보세요. 저 비싼 거 가르쳐 드린 게 진짜 그거 누가 자기 그 자기가 직접 만든 매매법을 알려줘요. 예? 요거 비싼 거니까 한 번씩 보세요. 예. 그리고 자, 다음 거 볼게요. 아까 KEC. 아, 좀 약 올리는 것 같던데 케이씨가. 그쵸? 예. 이 정도 약 올리 못 참으시면 크게 못 먹겠죠? 예. 자, 오늘 자체로 또 그랬네. 뭐 지금 지지라인 잡아놓은 데 있죠? 예. 지지라인 잡아놓은 데 여기가 저항이고 여기가 지지다. 예. 어쨌든 고점까지 올라갔어요. 사천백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지죠. 그럼 지지라인 그 부근까지 왔죠. 꼬리까지. 예. 그래서 조금 이제 널널하게 이제 미세 조정을 안 해놨지만, 예, 거의 비슷하게 맞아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진입점정과 영업이익. 그리고 지금 에스아이씨 반도체 관련주들이 좀 상당히 좋아요. 기존에 올랐던 예티스라든지, 아 뭐였지? 세미, 세미콜린 하여튼 뭐 그런 종류 몇 개 빼고는 그 전에 좀 많이 올랐던 거, 그 전에 몇 프로씩 좀 올랐던 거 그런 거 빼고는 지금 나머지들이 또 이제 반대로 또 돌고 있거든요. 반반 나눠서. 자, 그러니까 에스아이씨 반도체 쪽도 주목할 때가 됐다라고 말씀드려요. 지금 이게 쌍봉으로 끝날까? 예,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지금 우선 자체적으로 삼천육백팔, 삼천팔백육십 원 안 뚫리면 저는 강력하게 홀딩을 좀 말씀드리고요. 뭐 주봉상 너무 예뻐서 이거 이대로 죽을 게 아닌 것 같아서 계속 막 갈색, 제가 케이씨를 계속 끌고 왔던 이유가 야, 이게 가면 엄청 크게 갈 수 있겠구나 계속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좀 아까워서 계속 끌고 왔던 건데, 예. 그저 직전에도 제가 KEC 들어가 있었죠. 에스엔케이 먹기 전에 육십팔 퍼센트 먹기 전에 KEC에 들어가 있다가 아, 에스엔케이 이거 이러면 놓치겠다 해서 싶어서 지금 들어간 거고, 이십선 삼선 파생 매매법으로 봐도 얘네는 죽지는 않았어요. 그쵸? 예, 요것도 지금 한번 봐드리는 건데, 자, 파란색 쪽 떨어지지도 않았고 아직 그 시간대에서 올라오고 있고 삼십삼 일선 꺾여 있죠. 예, 근데 요건 제가 좀 보기가, 예, 그러니까 바꿀게요. 예. 뭔가 잘못됐다. 색깔이 또 바뀌겠다. 죄송합니다. 이거 아까 저거 보여드리냐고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시간 좀 걸렸다. 예. 음, 음, 저는 이게 편해서. 예. 자, 저희 평선들 다 보였고 백이십, 이백사십일 선 다 우상향인데 이걸 뭐 버리라고? 이 많이 올랐다고? 예, 이거는 버리는 게 아니에요. 제 로보로 보고, 보고도 말씀드렸죠. 이거 그거 버리는 거 아니라고. 예. 자, 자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 예, 오늘 뭐 마이너스로 갔다 그래도 얘네 뭐 엄청 흔들어대야지 갈 수 있으니까 유통 물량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흔들지 않으면 물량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라 보면 되고, 오늘 거래량 터져주면 이렇게 터져주면 좋은 거죠. 거래량만 계속 터져주면 됩니다. 뭐 상관은 없고, 좀 털릴 사람이 털려야 되는데 잘 안 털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괜찮다. 그리고 뭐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선 지지라인 요거 뚫려도 뭐 다음 얘는 맨날 뚫더라고요. 그냥 맨날 뚫더라고. 예, 그래서 근데 이렇게 하면 다음날 양봉으로 다시 싹 쌀 수가 있어요. 예, 얘네 같은 경우는 엄청 기대가 돼요. 제가 제가 못, 못 가지고 가더라도 한번 보고 싶어요. 예, 그래서 음, 한번 이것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한국전자홀딩스 같이 봐야 되죠. 예. 예, 얘네가 지금 이 퍼센트 떨어졌죠. 한국전자홀딩스가 예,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예, 딱 거놨죠. 지지라인만 어때요? 딱 거의 대부분 맞죠. 예, 얘네도 뭐 키높이 다 했고, 이렇게 두 개 다, 어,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두 개 다 뭐가 왔다? 예, 제가 잡아놓은 지지라인 근처에 왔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예, 기술적 반등이 나올 확률이 상당히 크다. 그래서 내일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십 중 팔 구니까, 예, 열 개 중 여덟 개는 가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내일이 좀 중요한 자리인 것 같다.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뚫고 올라와서 시작은 똑같이 움직이죠. 거의 움직이는 건 음봉으로 때렸지만, 예, 중요한 라인은 뚫지 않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내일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좀 같이 두 개가 기대됩니다. 한국전자홀딩스 제가 한 주 갖고 있다 그랬어요. 예, 지금, 지금 이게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세요. 사십팔 퍼센트? 예, 오늘 좀 떨어졌으니까 어저께 오른 거 감안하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될 것 같아요. 한 주 갖고 있는 게 오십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그렇고, 왜냐면 몰빵을 거의 저기만 했었죠. 그 케이씨만 하고 한국전자홀딩스는 안 갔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은 없지만, 예, 좀 저한테 좋은 수익 안겨준 케이씨라는 종목도 있고, 예, 이 상태에서 두 개가 같이 간다, 대장 부대장 해서, 예, 한국전자홀딩스는 그냥 한 주만 사놨던 겁니다. 그것도 이제 뭐 떨어졌다 올랐다 해도 오십 퍼센트 수익률 이전에 사놨던 거니까, <laughs> 그렇죠? 여기서 있으면 뭐 더 나왔죠. 칠십 넘게 나왔겠죠. 팔십 정도. 자, 어쨌든 뭐 요 두 종목, 세 종목도 <clears throat> 지지라인만 잘 지키시고, 어, 아까 조금 셀트리온이 미흡한 것 같아서 한번 다시 보면, 자, 지지라인 요 뒤쪽에서 잡은 거라 요게 되게 튼튼하거든요. 예, 그래서 요 자체는 뚫리진 않을 것 같다. 그 요 부근 라인에 오거나 아니면 요 부근에서 뜬 상태로, 예, 그 뭐가 나오냐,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오겠죠. 대형준 쉬워서 여기만 잡아도 됩니다. 요렇게 요거 종류 이렇게 두 개만 딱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 거의 다 왔죠. 그럼 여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 한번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한번 나오는 거 보고 추세가 전환되는 걸 좀 봐야 됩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백사십일 선이 꺾여 있다. 예, 상당히 안 좋죠. 그리고 얘네는 맨날 두들겨 맞는다. 뭐에 두들겨 맞죠? 하, 공매도죠. 예. 그리고 얘는 피비알이 칠 점 팔이에요. 얘는 적정 주가는 이만 원에서 삼만 원대가 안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저거 십구만 원대가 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공매도 때리는 명분은 충분해요. 그러니까 뭐, 아, 맨날 왜 공매도를 때리냐, 아니야. 얘네가 실적이 잘 나오곤 하지만 회사 전체 가치를 따져봤을 때 앞으로 비전을 빼고, 예, 지금 현재 가치를 봤을 때는 그 주가 자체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그 삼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정확하게 봐드릴게요. 예. 예, 삼만 원 정도 보면 되네요. 예, 삼만 원 정도 보면 되고, 지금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에는 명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 그리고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피비알로 따지면 삼성전자보다 얘가 높겠죠. 그러니까 더 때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얘네가 나쁜 회사는 아니고 전체적으로 수출이나 뭐 수, 실적도 좋고 다 좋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맨날 두들겨 맞는 건. 그리고 이렇게 바닥이 나와줘야 또 올라가는 거니까요. 예, 지금 흐름 자체는, 예, 삼십삼 일선이 우상향 틀었을 때, 어, 이십 선 삼선 파생 매매법 한번 사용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오늘은 요거까지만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